사랑해.
너가 떠난 이후에 잠도 오지 않고 일도 손에 안 잡히고 또 집에 돌아오면 하염없이 눈물이 났어. 매일 밤 네 생각을 하면서도 막상 보러 갈 용기가 나지 않더라. 너랑 매일 산책하던 그 길을 항상 돌아갔었는데 오늘은 더 이상 피할 수가 없었어. 마치 그날의 나처럼 어쩔 줄 모르는 그 사람을 봤어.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나니 오늘따라 더 보고 싶어. 몽글아.
우리의 이별이 끝없는 슬픔은 아닐 거예요. 반드시 다시 만나게 될 거니까요.